여주군. 1. 개관. 경기 남동단에 있는 군. 면적 608.32 제곱킬로미터. 인구 10만 1,223명. 대략 한반도의 중앙부에 해당되고 동쪽은 강원 원주시와 충북 충주시, 남서쪽은 이천시, 서쪽은 광주군, 북쪽은 양평군과 접한다. 광주산맥의 연장인 구릉이 기복하고 있는 가운데를 남한강이 남동에서 북서로 관류하여 여주읍을 중심으로 분지를 형성하고 있다. 남한강 및 그 지류 유역을 제외하면 해발고도 300에서 400m의 저산성 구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면적 중 임야가 57.4%를 차지하여 도내에서 그 비율이 높은 편이다. 군을 관류하는 남한강은 수운에 유리하여 여주를 수운을 이용한 미곡 집산지로 발전시켰다. 대체적으로 군의 서부가 저평한 데 비해 동부와 북서단에는 높은 산이 많다. 중부 내륙성 기후를 보여 기온의 연교차가 상당히 큰 편이며 연평균 기온은 11.4도씨이다. 대개 10월 말경부터 4월 초까지 서리가 내리며 강우는 6에서 8월 사이에 집중되고 특히 봄철인 4월에도 강우가 많다. 연평균 강수량은 1300mm 정도이다. 2. 연협. 여주군은 상고시대부터 여러 부족이 산재하여 대신면 천서리의 파사성은 백제 초기의 유적이라는 전설이 있다. 초기에는 백제의 영토였으나 고구려의 세력이 커지면서 고구려 영토가 되어 장수왕 63년에 골래근 현이라 이름한 것이 여주 최초의 지명이다. 신라가 백제를 멸한 후에는 현금서면에 술전성을 쌓고 고구려 세력 축출의 전초기지로 삼았다. 940년에 황려현이 된 후 1018년에 강원 원주에 영속되었다가 1214년에 영의로 개칭되었다. 1305년에 여흥군으로 승격한 후 1401년에 음주현의 북부를 편입하여 여흥부로 승격되면서 관할이 충청에서 경기로 변경되었다. 14년에는 도호부가 설치되었고 69년에 세종대왕 능인 영릉을 현릉서면 왕대리로 옮기면서 철령현을 병합, 여주목으로 하고 목사를 주재시켰다.
1501년에 여주목의 관할구역을 없애고 충주부의 관할하에 두었다가 1895년 충주부 여주군으로 칭하였다. 1914년 부, 군, 면 폐합 때 경기 여주군이 되어 한개 구면을 관장하였다. 1963년 개군면을 경기 양평군으로 편입시키고 1989년 금서면의 산북출장소를 산북면으로 승격시켰다. 1994년 현재 여주읍, 점동면, 가남면, 능서면, 흥천면, 금서면, 대신면, 북내면, 강천면, 산북면의 한개읍 9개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3. 산업. 여주군은 경지면적 180.2km2, 경지율은 29.5%로서 낮은 편이나 호당 경지 면적은 1.5헥타르로 전국 평균을 상회한다. 경지면적 중 논의 비율이 59%를 차지하여 벼농사가 주종을 이루고 밭작물은 맥류보다 채소, 두류, 감자가 주종을 이룬다. 그 밖에 금서면의 참외, 오이, 점동면의 토마토, 가남면의 복숭아, 흥천면의 배도 상당한 생산량을 올리며 여주읍, 가남면, 능서면 등지에서 사과도 산출된다. 여주읍, 가남면, 점동면, 강천면 등 남동부에서는 잎담배 생산이 많으며 가남면에서는 죽산도 성하다. 군내에는 총 220여 개의 제조업체가 있는데 그중 120여 개 업체가 북내면에 집중되어 있으며 여주읍과 가남면에도 30여 개 업체가 분포한다. 북내면의 제조업체는 대부분이 도자기를 제조하는 영세업체이다. 광산물로는 흥천면, 북내면의 고령토와 대신면의 규석을 꼽을 수 있다. 군내 시장은 여주읍과 가남면, 대신면의 정기시장 3곳, 사설시장 2곳으로 총 5개소가 있다. 4. 교통관광. 영동고속도로가 군중앙부를 가로지르고 수원에서 원주에서 동해를 잇는 국도가 동서로 횡단하여 교통의 기간을 이루며 그 밖에 장호원과 양평을 연결하는 국도가 남북으로 관통하여 교통이 편리하다. 여주에서 구미 간 고속도로가 완공되면 영남지방으로의 교통이 매우 원활해질 전망이다.
군내의 대표적인 관광지로는 영릉과 신륵사가 있다. 영릉은 세종대왕과 왕비 소헌 왕후를 합장한 능으로 1469년 능서면으로 이장한 이래 1977년 세종전이 신축되었다. 신륵사는 신라 시대에 원효대사가 창건한 절로 조선 성종 때 확장, 증수되어 영릉원찰이 되었다. 조사당을 비롯하여 6점의 보물을 간직한 명찰이다. 북내면 신점리에는 천연기념물 제209호로 지정된 백로 및 왜가리의 번식지가 있다. 그 밖에 북내면 상교리 고달사지에서 출토된 국보, 보물을 비롯한 많은 문화재와 사적 등이 있어 관광객이 많이 찾는다. 5. 사회문화. 여주군의 교육기관으로 초등학교 26, 중학교 12, 고등학교 9개교 등이 있으며 그 밖에 군립도서관이 있다. 의료기관으로는 병원 1개소, 한의원 5개소 등이 있다. 문화행사로 매년 세종문화제가 열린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